교환 교환.
교환 심교환 병신 짬찌 새끼. 넌 이런 거 못 먹지 병신아. 교환이한테 영상 편지 큐.
교환아, 너가 없으니 정말 외롭다.
끝이야? 너도.
뭐 짬밥 맛있게 먹고 우리는 쓰레기 고기 먹고 있을게.
진짜 너가 없으니까 너무 힘들어. 일상이 진짜 너무 재미가 없고 밥도 맛이 없어. 너도 밥 잘 먹고 잘 살아라. 끝. 끊었어. 교환 안녕.
아, 꺼져라 이제. 개새끼.
우리 지금 PC방에서 배그하고 있어. 넌 이런 거 못하지?
꺼져 이제.
아, 폰배그 하면 되겠구나.
꺼지라고 이제.
폰배그 재밌겠다.
꺼지라고.
우리 코인 노래방 왔어.